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여러분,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문제를 만났을 때 염려하고 근심하는 이유는요, 불확실성 때문입니다. 이 문제, 앞으로 나에게 닥칠 이 일들을 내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또 이 문제가, 이 상황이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우리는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 불확실성 플러스 내 자신을 못 믿는 거예요. 내 자신을 못 믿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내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을 염려하지 않잖아요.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내가 내 스스로 해결할 수 있을 때는 그걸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근심하지 않아요. 그런데 내 스스로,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일을 만났을 때 염려하게 되는 거예요. 코로나19가 왔을 때 앞으로 어떤 일이 닥칠지 우리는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두려운 거죠. 염려되는 거예요. 이게 일반적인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지난주에 이 염려 안에는 죄의 근본적인 문제가 담겨 있고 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그분을 믿지 못하는 불신앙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삭과 그리고 야곱, 즉 야곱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서 그의 12아들을 이스라엘의 12지파가 되게 하셨고, 그리고 그들을 이집트로 인도하셨다가 이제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시켰잖아요. 출애굽시켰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이제 이집트의 파라오, 그리고 이집트의 파라오뿐만 아니라 그 이집트의 사람들, 또 이집트의 노예로 끌려온 사람들, 또 수많은 여러 민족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모든 신들 위에 진짜 신이고 그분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보여주셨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이심을 그들에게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인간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만의 방법으로 출애굽했습니다. 그렇잖아요. 출애굽했어요. 그리고 광야에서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신뢰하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함으로 인해서 그들은 계속해서 무너지고 죄를 짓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기적과 역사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보다 당장 눈에 보이는 현실에 집중했기 때문입니다. 당장 먹을 것이 없어서 모세에게 원망하고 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만나를 주면 고기를 먹고 싶다, 또 그것에 대해서 또 물이 없다, 또 물이 없음에 대해서 지금 나에게 부족한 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두려워하고 그 두려움이 하나님을 향한 원망으로 모세와 아론의 원망으로 변해갔던 걸 볼 수 있습니다. 왜요? 여러분, 하나님이 자기들을 지금까지 인도하셨다는 것을 믿는다면 그 하나님께 나아가서 구하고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채워주실 것인데, 우리는 그 하나님께 나아가기보다 하나님의 시선으로 이 문제를 하나님께 더욱더 집중해서 나아가기보다 하나님께 기도하기보다 먼저 내 힘으로 내 머리로 세상의 기본적인 상식적인 문제들로 현실을 바라보고 판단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문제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돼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힘과 위로를 주시고 저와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저와 여러분들의 길을 합력해서 선으로 이루어가고 계시는 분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염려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 신명기 31장 6절을 한번 함께 봉독했으면 좋겠어요. 신명기 31장 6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고. 아멘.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 앞에 평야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 가나안을 바라보면서 모세를 통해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이 이야기는 여호수아에게 동일하게 또 주시는 말씀이죠. 근데 그들에게 모세가 마지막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하고 있지 않느냐. 그리고 여러분, 성경의 역사를 보면요, 하나님이 먼저 하나님의 자녀들보다 앞서서 행하셨다는 것을 계속해서 설명해주고 보여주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두려워하고 있는 문제가 있습니까? 여러분, 진로가 두렵습니까? 내가 나아갈 길을 정확하게 알지 못해서 마음이 무너지고 있습니까? 그러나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보다 먼저 앞서가셔서 우리의 길과 걸음을 지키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분이 우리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보다 먼저 앞서가셔서 미리 준비하고 사람과 환경과 여러 가지 길들을 예비하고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라요. 그래서 그 은혜를 우리가 누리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며 걸어가는 거예요. 그때 주님께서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주시는 메시지가 오늘 4절 말씀이에요. 자, 빌립보서 4장 4절 말씀을 함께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사도 바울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이 권면은 기뻐하라는 거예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자가 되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자가 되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 기뻐하라 말은, 기뻐하라 이 말은 명령형이죠. 명령이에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기뻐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과 여러 차례 개인적으로 혹은 소그룹으로 혹은 전체 또 말씀을 나누면서 이야기했습니다. 이 기쁨은 내가 기뻐할 수 있는 상황 속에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기뻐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기뻐하라는 겁니다. 명령이에요. 하나님 명령하신 거예요. 기뻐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기쁨이 있기 때문에 우리 안에. 우리 안에 이미 우리가 알지 못하는 기쁨이 준비되어 있고 예비되어 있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명령하셨을 때는 주신다는 거잖아요. 그대로 행하면 그 기쁨을 얻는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기쁨을 선택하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즐거운 일을 만났을 때 기뻐하는 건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근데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은 인간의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때 기쁨을 발견할 수 있어요. 기쁨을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상황 속에서 기쁨을 선택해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에게 있는 기쁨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선택할 수 있는 기쁨은 무엇입니까? 아니, 아무것도 없어요, 목사님. 아, 너무 답답해요. 너무 속상해요. 일들이 잘 진행되고 있었는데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너무 모든 상황이 어려워졌어요. 속상해요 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 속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기쁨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뻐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나 많아요. 우리에게 기쁨이 없어요. 기쁨이 없는 세대가 됐습니다. 아니, 기쁨을 찾기도 힘든 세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말씀, 사도 바울의 권면을 통해서 생각해 보세요. 아니, 먼저 여러분, 이 빌립보서를 쓰고 있을 때 사도 바울의 처지를 생각해 보세요. 그는 지금 감옥에 있었어요. 감옥에서 지금 사랑하는 성도들 향해서 기뻐하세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나의 명령을 하고 있어요. 자기는 기뻐할 수 없는 상황. 여러분, 우리가 말이 쉽지 감옥이 얼마나 답답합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은 그냥 갇혀만 있었습니까? 핍박을 받았잖아요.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가운데 사도 바울이 기뻐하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기뻐하라. 그 기뻐할 수 있는 근거는 여러분, 이 오늘 본문을 잘 봐야 돼요. 4절을 어떻게 시작해요? 주 안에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고 권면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기쁨을 선택할 수 있는 능력은요, 주 안에서예요. 주님과 함께할 때 기쁨을 찾을 수 있어요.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죠. 말씀을 붙잡는 사람이죠. 매 순간순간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환경을 허락하신 이유가 무엇일까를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나는 두렵고 염려가 되지만, 야, 오늘 말씀처럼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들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겠지라고 기대하는 거죠. 주 안에서, 주 안에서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진정으로 기쁨을 소유하는 사람은요, 늘 주님과 함께하는 사람이에요. 주님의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이에요. 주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기뻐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우리는 실망하고 좌절하고 두렵지만 거기에 주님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근거들을 한번 기록해 보세요. 찾아보세요. 지금은 소망이 없어 보여요. 여러 가지 한계 상황 때문에 힘들어 보여요. 그러나 주님 때문에 주 안에서 이 코로나19 이후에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실 거야. 내가 전혀 상상할 수 없었던 일들을 하나님이 이루실 거야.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고 나에게 말씀하시잖아. 그래, 내 힘으로 내 시선으로는 나는 기뻐할 수 없고 염려할 수밖에 없지만 주 안에서 주님 때문에 나는 기뻐할 수 있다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선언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러분, 광야의 40년 늘 그걸 가르친 거잖아요.
신명기가 뭡니까? 신명기란 말이 우리 한문으로 신명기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거듭 명령하는 거예요. 그걸 기록한 거예요. 하나님의 율법을 계속해서 기억해요. 다시 계속해서 전하는 거예요. 반복해서 전하는 거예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넘어지니까. 그게 우리의 연약한 모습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난 이후에도 또 염려할 거예요. 무너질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겠지만 다시 한번 주님께 집중하고 주님께 나아가면 주님이 우리에게 이미 약속해 주신 기쁨을 만나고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 번 더 외쳐볼까요? 따라서 해볼까요? 주 안에서 항상 항상 기뻐하는 자가 되자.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5절 말씀을 주께서 또 계속해서 주고 있어요. 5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멘. 사도 바울이 기뻐하라, 그리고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라고 얘기했어요. 알게 하라. 관용을. 여러분, 여기 사용된 관용이란 손해나 역경을 당해도 쉽게 동요되거나 넘어지지 않고 평정을 유지하는 영적인 인내예요. 좀 어렵죠? 좀 더 쉽게 이야기하면 내게 있는 권리를 주장하지 않고 내려놓거나 포기하고 상대방을 너그럽게 대하는 것이에요. 이게 관용입니다. 이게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나온 단어의 의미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지금 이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아니에요. 모든 사람에게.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가 예뻐하는 사람, 내 마음에 드는 사람, 그 사람이 아니라 나에게 선을 행한 사람이건 나에게 악을 행한 사람들이건 모든 사람에게 이 관용을 뭐하라? 알게 하라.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금 빌립보 교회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기뻐하라, 그리고 관용을 베푸는 자가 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렵죠, 여러분? 믿음을 지키기도 힘든데 참 쉽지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 관용을 베푸는 자가 된다는 것이 성도의 모습이잖아요. 이 관용을 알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사랑 아니겠습니까? 왜 내가 누군가에게 관용을 베풀어요? 관용을 베풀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관용을 베풀어라. 오히려 네가 더 손해봐라. 네가 그 사람을 품어라. 아, 어려워요. 어렵습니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주께서 가까우시다.
주께서 가까우시다. 이건 뭐냐면 인간 한 개인은 관용을 베풀 수 없다. 그러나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이제 그분이 보내주신 보혜사 성령이 함께하는 사람, 그 사람들은 할 수 있다. 내 힘이 아니라 누구의 힘으로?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내가 순종하고 나아가면 관용을 베풀 수 있다. 이겁니다. 우리가 이 싸움 하잖아요. 서로 사랑하지만 우리는 이기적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주님의 사랑 때문에 먼저 내가 이해하려고 하고 품으려고 이 싸움을 하잖아요. 그럼에도 우리가 이해하려고 했다가도 또 어느 순간에 생각해보면 괘씸하기도 하고, 내가 이럴 때 기선제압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늘 손해만 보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럴 때 주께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 번 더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의 주장을 내려놓고 그래 한번 품어라. 품어라. 왜? 주께서 가까우시다. 이 말은 무슨 말이겠어요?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기록할 때에 감옥에 있었고 그 초대교회 여러 교회들이 얼마나 힘든 시간이었습니까? 근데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했을 때 예수님이 지금 하늘에 계시죠? 그러나 예수님들 우리와 함께 하시고 성령을 통해서 계속해서 보여주시죠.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에게 주님의 승천이 있다. 그리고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때에 반드시 심판할 것이다. 그러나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영원한 천국이 있다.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님을 기억해라. 주의 재림을 기억해라. 우리에게는 이 땅의 삶은 영적인 훈련의 시간이지 우리에게 하늘나라가 있다. 우리는 이 땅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늘 백성이다. 천국의 시민이다. 그러므로 영생을 기억하면서 오늘을 살아가라. 그러면 오늘 살아가는 이 관계 속에서 우리가 용서할 수 있고 품을 수 있고 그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고 관용을 베풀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주께서 가까우신다 라는 단어 의미에는요, 주님이 너희 곁에 가까이 계시며 너를 알고 너에게 도움을 주신다 라는 뜻이 있어요. 근데 주께서 가까우시다 이 말에는 주님이 너희 곁에 가까이 계시며 그리고 너를 알고 너에게 도움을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말이에요. 그 분이 모든 인간을 심판하실 그 주님이 반드시 다시 이 땅에 오신다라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안에는 주께서 너를 알고 네 곁에서 함께 돕는다 라는 의미까지 함께 담겨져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늘 기뻐하고 정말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로 인해서 우리가 관용을 베풀 때에 쉽지 않지만은 결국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또 우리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시고 부활하신 그 영적인 보증이 되시는 성령을 허락하셨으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제는 로마서 12장 19절 21절에 나온 말씀까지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함께 읽어볼까요? 로마서 12장 19절 21절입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거예요. 심지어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주님 때문에. 누구 때문에? 주께서 우리에게 보증으로 보내주신 보혜사 성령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고아가 아니고 우리는 우리 혼자 싸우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고집과 우리 안에 기준을 내려놓을 때, 우리 안에 권리를 내려놓을 때, 우리 안에 성령께서, 우리 안에 주께서 친히 싸우시고 역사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더라 말이에요. 이걸 사도 바울이 지금 그가 복음을 전하는 삶 속에서 경험한 거예요. 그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그리고 빌립보 교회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많은 대적들에게 또 성도들 사이에 서로 갈등하고 분열하는 그 가운데 관용해라 말이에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오직 십자가에는 전하지 않았잖아요. 이방에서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그를 대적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죽을 꿈을 얼마나 많이 넘겼습니까? 그런데 그는 그들을 미워하지 않았어요. 그들을 사랑했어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여러분 출애굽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모세와 아론을 대적했습니까? 하나님을 대적했습니까? 그때만 하나님이 먼저 모세에게 내가 너 다 죽여버리겠다. 다 죽이고 내가 너를 가장 강한 나라로 만들겠다. 그랬더니 모세가 그랬어요. 하나님 안 됩니다. 하나님 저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하나님께 저 백성들을 다 심판하시고 죽이시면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모든 민족들에게 어떻게 드러나겠습니까? 하나님은 안 됩니다. 살려달라고 모세가 그랬잖아요. 모세는 끝까지 기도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제자들 그리고 스데반 집사가 복음을 전하다가 돌에 맞아 죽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저들의 죄를 용서하십시오. 저들이 죄인지를 알지 못합니다라고 그들에게 관용을 베풀어달라고 기도했잖아요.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 우리 힘으로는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에게 관용을 베푸는 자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지켜주세요 라고 여러분 기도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땅의 삶이 끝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죽음 이후에 반드시 부활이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심판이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깨끗한 사람이 되었음을, 죄 없는 사람이 되었음을 믿으시고 그 믿음으로 오늘 하루하루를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관용을 베푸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한 가지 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의 이야기예요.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하나님의 평강을 믿고,
하나님의 평강을 믿고,
하나님의 평강을 믿고, 생각과 마음을 지켜라.
하나님의 평강을 믿고, 생각과 마음을 지켜라.
이거예요. 생각과 마음을 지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늘 기도와 간구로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지난 삶 가운데 함께해 주셨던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현재와 미래에도 함께해 주실 그 아버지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해야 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우리 안에 기쁨이 넘칠 것입니다. 왜냐하면 앞서 우리가 함께 고백했던 7절이 있어요. 다시 한번 7절 읽습니다. 7절 말씀 있습니다. 7절 시작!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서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리라. 아멘. 여러분 기억하세요. 성경을 잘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평강으로 우리의 마음을 지키신다고 했죠? 하나님의 평강으로. 근데 그 앞에 어떤 말씀이 있냐 이거예요. 모든 지각에서 뛰어난, 이 말씀이 이해가 잘 안 됐어요. 모든 지각에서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 여러분, 이 모든 지각이 어떤 말일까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저와 여러분들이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집중하며 우리가 기쁨을 선택하고 또 관용을 베풀기 위해서 영적인 싸움을 하잖아요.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해요. 근데 신기합니다. 우리가 주 안에 있으면서 이렇게 주께서 기뻐하는 길을 선택하며 나아갈 때 신기합니다. 어느 순간 평안이 찾아와요. 여기 모든 지각에서 뛰어나다, 이 말은 뭐냐면요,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생각을 초월하는 감각, 즉 우리의 인간적인 감각을 초월해서 하나님이 평강을 주신다는 말이에요. 이 하나님의 평강이란 말은 뭐냐면 하나님 자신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 본성 자체의 평안이다. 인간이 갖고 있는 평안이 아니라 하나님 본성 자체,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평강을 우리에게 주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들은 여러 차례 이 평강을 경험할 수 있어요. 저 또한 여러분, 제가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기도하다 보면 내 자신도 모르게 기도하는데 그저 마음의 평화가 찾아와요. 바로 그것입니다. 그게 모든 지각에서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에요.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늘 경험하고 이 평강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바로 영적인 영혼의 내적인 평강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강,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본질적인 평화, 그 평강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미 주어져 있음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문제를 만나고 염려가 찾아오고 먹구름처럼 삶이 어려울 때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나아가서 주님 도와달라고 기도의 호흡을 하십시오. 우리의 삶이 기도가 되게 하세요. 우리의 호흡이 기도가 되게 하세요. 우리의 말끝마다 하나님을 찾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고백이 되게 하세요. 그때마다 세상의 근심과 염려는 후 하고 날려버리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더욱더 집중하며 걸어가 보세요. 그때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가 있다니까요. 그 평화를 만나게 될 겁니다. 이걸 설명할 수가 없어요. 모든 지각에서 뛰어난 하나님, 우리의 인간의 그 감각을 뛰어넘는 하나님께서 하나님만 주시는 평화가 찾아와요. 신기하지요. 전 저와 여러분이 이 평화를 다 누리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주 안에서 하나님께 집중하며 나아갈 때 찾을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이 지키신다는 말에 집중했으면 좋겠어요. 이 지키신다는 단어에 집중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 뭘 지킨다고요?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염려하고 두려운 것 하나님께 나아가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 지키신다는 단어는 제가 군사용어라고 여러 번 여러분들에게 강조했어요. 이건 군사용어다. 자, 마치 성을 공격하기 위해서는 몇 단계에 걸쳐 성을 지키고 있는 보초병이 있잖아요. 그 보초병들을 세워서 있는 것처럼. 그래서 이 적군이 그 보초병들을 공격하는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성벽을 두고 또 여러 겹으로 군사들을 다 배치해서 성을 지키는 것처럼 우리를 그렇게 겹겹이 지키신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평강으로 우리를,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에게 염려와 두려움을 주고 있는 이 사단의 공격을 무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당당하게 이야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의 마음을 지키고 계셔. 나의 마음의 천군 천사로 지키고 있어. 사단아 물러갈지어다라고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거기에 속아 넘어가지 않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기뻐하고 관용을 베풀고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기 위해서 지난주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염려하지 말아라. 염려를 내려놔라. 왜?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신다. 군사들을 보내신 것처럼 하나님이 천군 천사로 지키신다. 여러분, 이렇게 저와 여러분들이 대단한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보다 앞서서 먼저 우리의 길과 걸음을 인도하시고 지키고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오늘도 동일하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시고, 또 이번 한 주도 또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신다는 사실을 믿고 의지하며 승리하는 마음의 평강을 누리는 한 주가 되기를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